어, 자꾸 뒷걸음질 치게 되네요. 다가오니까. 자, 좋습니다. 거기, 거기 서셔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한 발만 뒤쪽으로 가주시겠어요? 예. 좋습니다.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를 나누면서 마동석 씨가 얼마나 영화를 사랑하는지가 다시 한번 느껴졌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네. 자, 이번에는 아오키 무네타카 씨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또 다른 범죄도시 쓰리에 대해서 잠시 어, 네, 안내 말씀드리자면, 네, 네, 안내 말씀 잠시 드리자면, 처음에 저희 범죄도시 쓰리는 십오 세입니다.
<laughs> 갑자기요? 예, 안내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십오 세입니다. 처음에 이제 그 저희가 맨 처음에 티저 예고편을 만들었을 때 그, 어, 조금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셔서 좀 정정을 해주고 싶어서, 네, 그 처음에 티저 예고편을 만들었을 때, 어, 예고편이 십구 세를 받으려고 했던 이유는 그 예고편 안에 흡연자가 있는, 어, 흡연자 역할을, 예, 장면 흡연하시는 역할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어, 십구 세를 받을 뻔했는데 저희가 그걸 다 처리하고 이제 예고편을 낸 이후에, 어, 그 부분이 약간 와전돼서 영화, 영화 자체가 십구 세인 것처럼 나왔었거든요.
네. 음, 아, 연령에 대해서 지금 장면이 있기 때문에, 예.
네.
사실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거든요.
네네네.
자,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네.
예, 안내.
그래서 에스엔에스나 그 유튜브나 다른 많은 공간들에서, 어, 그렇게 좀 잘못 나온 부분이 있어서 저희가 정정하고 싶은 거는 저 영화는 십오 세고, 어, 이 편 정도의 수위로 애초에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십구 세 영화를 만들었는데 뭘 편집을 해가지고 빼낸 게 아니고, 네, 그 정도의 수위로 만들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어, 많이 돌고 있는 이야기가 저희 범죄도시 쓰리에는 장이수가 안 나옵니다. <laughs>
그 돌고 있는 이야기를 수집하시는 것 같은데 확실하게 지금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안 나옵니다.
장이수 안 나온다.
예, 안 나오고, 어, 장이수를 대신할 굉장히 강력한 캐릭터가 나오는데 또 그 보는 부분, 어, 그 부분이 또 굉장히 재미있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저희 영화를 극장에서 끝까지 보시면 거기에 또, 어, 깜짝 선물이 준비가 돼 있거든요. 화면으로. 네, 나중에 그거 보시면 또 알게 되실 것 같습니다. 살 조금만 찌우면 돼. 그래서 얼마 정도요? 그래서 음.
한 이십 킬로그램? 그랬더니 예? 이렇게 놀라, 놀래서 운동하면서 몸을 좀 많이 키워야 될 것 같다 했더니 사실 그 얼마 전에 이준혁 배우가 인터뷰할 때 되게 그냥 워낙 너무, 너무 착한 친구예요.
놀라죠. 그쵸. 몸집을. 응.
너무 착하고 진짜 이 <laughs> 영화계에서는 모두 아는, 사람들이 모두 아는 너무 착하고 좋은 친구인데 여기 인터뷰하면서 살을 이십 킬로그램 찌웠다.
착하죠.
그래서 본인이 아, 살로 그냥 찌운 거다라고 되게 겸손하게 얘기를 했는데, 아니 그거를 음.
그걸 다 근육으로.
진짜 살로만 찌웠다고 말을 하셔, 하셔서 그게 아니다. 그게 아니라 실제 근육을 많이 찌운 거거든요.
그게 훨씬 어렵잖아요.
그래, 네, 그래서 하루에 막 식사도 많이 하고 운동을 정말 많이 했어요. 그리고 무-, 액션 연습도 많이 하고, 그래서 그, 어, 살크업이라고 자꾸 쓰, 나오던데, 어, 예, 안내 말씀을 드리자면 벌크업 한 거에 맞습니다.
뭐라고 또, 또 안내 말씀 해주시겠어요? 네. 네.
네.
살컵 아니고 벌크업으로 예, 정정 <laughs> 부탁드리면서.
네, 네.